감사합니다. 무능한 강사는 짧게 한다 그랬어요. 금방 끝내겠습니다. 일단은 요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설명을 위해서. 출제 범위입니다. 그래서 거기 뭐 미적 기하 확통 들어가는 학교들이 이런 학교들. 그래서 딱 선 그으면 미적 기하 확통을 안 하면 아주 인하대가 최상입니다. 예, 그 아래로는 대부분이 기하나 확통이 들어가지 않아요. 대개의 경우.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제일 낮은 데가 뭐 건국, 동국, 홍익, 뭐 고대, 세종 뭐 요 정도 되겠죠. 뭐 얘네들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학교들이 다 기하 확통이 들어갑니다. 기하 확통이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작년 기준으로 작년에 이제 한양대 이제 오전 계열. 그러니까 뭐 건축도 포함되어 있고, 뭐 낮게는 식품영양도 포함되어 있고, 이런 학과들 같은 경우 합격자 평균이 좀 높아요. 얘네들이 한 80점대 초반 혹은 중반까지 가기도 하고요. 뭐 낮은 학과도 70점대 후반 요 정도 되는데, 기하 한 문제, 6문제 중에서 기하 하나, 확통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기하 확통 두 개 합치면은 못해도 25점은 될 거거든요. 네, 못 풀면 떨어져요. 중대 같은 경우 작년에 합격자 평균이 80점 조금 넘습니다. 1번이 확통입니다. 확통 20점이에요. 못 풀면 떨어집니다. 네, 확통 기하 못 풀면 떨어져요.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이거는 아까 앞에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낮을 거고 대부분 낮아요. 수능 최저 없거나 낮은 학교는 이제 저 아래쪽 얘기고요. 수학을 잘하는 학생에겐 당연히 지원 기회겠고요. 그냥 쓱쓱 볼 겁니다. 예. 아, 과학논술 의예나 연세 필요합니다. 나머지 과학논술 필요한 학교는 서울여대 하나 있습니다. 예, 과학논술 나머지 출제 안 하고요. 합격에 만점이 필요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합격자 평균이 80점이라는 얘기는 실제로 합격 컷은 한 75점보다 살짝 위. 그래서 한두 문제 정도 버려도 되는데, 여기서 기하확통을 왜 얘기를 하냐면 문제가 쉬워서 그래요. 어려우면 포기해도 되는데 어려우면 안 풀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 문제 어려웠던 학교가 두 개가 있는 게 일단 하나는 세 개 정도 잡을 수 있겠네요. 하나가 연대. 자연계열 평균 44. 그 다음에 공과계열 평균 48. 네, 이 정도. 뭐, 약, 저기 뭐야. 그 치대도 한 52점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해요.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뭐 그 정도. 한 50점 근방. 성균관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대 같은 경우, 아까 전에 성대 같은 경우 지금 여기 들어있는데, 성대는 입시 설명에서 많이 떠들고 다녔죠. 자기네들은 2까지만 내겠다. 네, 실제로 그렇게 내요. 실제로 그렇게 내니까, 기하는 당연히 안 들어갔는데, 왜냐하면 기하는 대체할 게 많거든요. 보면은 뭐 도형도 있고 함수도 있고 그래서 워낙 많은데, 뭐 원도 있고. 근데 기하는 안 나오는데 경우의 수는 나옵니다. 경우의 수 1학년 거거든요. 얘는. 네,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에서는 비슷해요. 얘네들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제가 학교 수준에 비해서 좀 어려운 학교가 이제, 예, 시립대. 얘네들 문제 좀 어려운 편인데, 전기전컴 가장 높은 학과 같은 경우는, 얘네가 이제 700점 만점 기준으로 하니까 좀 기준이 대충 100점 환산해서 얘기하면은 작년에는 한 72점, 73점 정도? 대략적으로. 4세트 중에서 한 세트 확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25점 못 풀면 떨어져요. 그래요. 네. 그래서 기하가 안 나올 가능성은 꽤 되는데 확통을 놓쳤을 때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얘네들이 뭐 미적을 거의 뭐 최상위, 그러니까는 뭐 의예 준비하기 직전까지 단련한 학생이 아니라면 사실상 만점을 거의 기대하기 힘들거든요. 얘네들은. 그래서 사실 이 뭐 기하 확통 얘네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준비는 해야 되는데 기하는 고3 때 좀 어느 정도 다루다 보니까 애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해요. 근데 확통 같은 경우는 이제 준비를 아예 안 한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심지어 어떤 경우도 있냐면은 파이널 강좌 들어갔는데 당장 다음 주 시험인데 저 확통 안 해서 이 문제 못 풀어요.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한테는 열심히 기도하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clears throat> 방법이 없어요. 그때 가면. 예, 일주일 뒤에 나올 거 그거 야 이제부터 확통해야 돼. 이제부터 뭐 해야 돼. 얘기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지금 이전부터 진행하던 학생들은 거의 매주 확통 아주 일부 최소한 한 문제라도 꾸준히 노출시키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그렇게 나눠볼 수 있겠네요. 그동안 뭐 학원에서 혹은 뭐 개인적으로도 어쨌든 꾸준히 준비했던 학생들은 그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네, 페이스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제가 파이널 강좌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 가장 큰 게 그 부분입니다. 이제 달력 3개 보고 끝낼 겁니다. <clears throat> 요거 이제 저희 수시 1차 일정이죠. 여기 연대성신여대 있고, 그 다음 주에 이제 시립대, 홍익대 있고, 얘네들은 거기 나눠드린 자료에 다 있는데 그냥 한눈에 보시라고 그냥 달력만 꽂았어요. 네, 제 편집을 잘 못하기도 해서. 지금 원래 저희가 이제 파이널 강좌를 수시 모집, 그러니까 9월 10일 이후에 깔다 보니까 원래 저희가 생각하는 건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파이널 강좌, 쉽게 말해서 논술 대비 강좌가 수능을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선적으로. 1차, 그러니까 논술 준비하다가, 그러니까 옛날에 막 이렇게 깔려 있는 강좌들이 있었거든요. 여기 예를 들어서 이 밑에 시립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시립대를 깔아요. 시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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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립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물론 시립대 준비는 어느 정도 될지 모르지만 사실은 저는 좀 이렇게 띄엄띄엄 하는 게 이때 애들이 이제 준비할 시간도 좀 필요하고 마찬가지로 그날 좀 안 된 거 있으면은 다음날 좀 해보기도 하고 좀 이런 게 좀 필요하다 생각해서 일단은 저는 이런 식으로 깝니다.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는 게 이제 얘네 두 개 학교가 그게 힘들어요. 얘네들이. 왜냐하면은 원서 접수 이후에 이제 강좌들을 깔다 보니까, 예, 아마 12일부터 이제 요 두 주에 아마 세 번 아니면 네 번, 얘네들은 일정상 이제 어쩔 수가 없다는 거, 그거 조금 말씀드리고, 일단 그 1차에서 1차든 2차든 파이널 들어갈 때 그러면은 물론 준비한 애들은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데, 예, 준비가 안 된 학생들은 개인적으로 그 1차에서 일단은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은 기출문제 가지고만 뭘 하는 건 좀 많이 어려워요, 얘네들은. 그 다음에 특히 확통 같은 경우에 출제 경향이 좀 다른 게 수능을 그대로 준비하는 경우에 수능 문제하고 패턴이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문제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교과 개념상으로는 가장 쉬운 부분만 하면 돼요. 가장 위쪽 부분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A, B, C 등급이면 A 등급만 알고 있어도 A레벨의 그 개념만 이해하고 있고 외우고 있으면 충분히 가능한데, 작년에 한양대 그 오후였나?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그러니까 한양대가 두 세트 나오거든요. 한 세트가 다 확통입니다. 얘네가. 근데 그 조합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만 알고 있으면 다 풀리는 간단한 문제였어요. 물론 애들은 안 간 애들이지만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게 말 그대로 기초 개념은 적어도 되는데 수능하고 논술하고의 그 출제하는 경향이 다르다 보니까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개인적인 노력으로 했으면 하는 거는 일단은 교과 과정상에서는 자기가 어쨌든 한 번은 배웠을 테니까 기본 개념을 훑어보는 거. 빠른 시간에. 그 다음에 사실은 강의가 있으면 좋은데, 제일 좋은 건 해당하는 강의가 뭐 학통 따로 뭐 이렇게 있으면 좋은데, 사실상 이제 지금 현재 현실적인 시점에서 강사들도 시간이 없고, 그 다음에 말 그대로 그 논술에 대한 전문가가 지금 강의를 놓고 있을 리가 안 바쁠 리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동영상 강좌를 그동안에 쭉 했던 것들 갖다가 좀 오픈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강좌 이제 이전에 확통 부분에 대해서는 강좌 편집을 해서 뭐 어떤 식으로 배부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학원 측에 요청하면은 뭐 당연히 무료는 아니고요. 예, 왜냐하면 이게 무료로 배포해봤는데 안 보더라고요. 예, 기분 나쁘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뭔가 좀 투자한 게 있어야 얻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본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렴하게 모실게요. 그 다음에 그 파이널 강좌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여기 이제 수리논술 강좌 종료일 되어 있는데 이게 뭔 얘기냐면, 요 지금 저희 이건 이제 제 건데 9월이 되면은 어떤 얘기가 되냐면은 이제 교과 필수 단원 재정리 이런 건 이미 다 끝났어요. 얘네들은. 예, 이미 8월 말 9월 초선에서 이미 다 끝났습니다.
선에서 다 끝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이거죠, 이거. 결과적으로. 예상 문제 보고 말 그대로 수능 저기 마지막에 막바지 들어가면은 그 모의고사 막 넘겨가면서 이렇게 그 양띠기 하듯이 마찬가지로 학생들도 이제 뭐 확통, 기하, 미적 얘네가 순서 없이 막 섞여 있거든요. 저기 뭐야, 논술도 마찬가지로 뭐 어느 단원에 얘는 어디서 나온다라고 이렇게 위에 딱 써 있어요. 제시문이 있기 때문에. 네, 써 있는데, 예, 뭐 그런 것도 다 포함해서 문제 보는 방법, 뭐 하는 방법을 이제 스스로 연습해야 될 때가 온 거죠. 여기에서. 그래서 뭐 거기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초 개념 말 그대로 이제 그 저기 뭐야, 곱셈 처음 배우는 애들한테 구구단 가르치는 그런 수업은 아닙니다. 얘네들은 그렇게 수업하면 기존에 다니던 애들한테 좀 배신감 느껴지니까, 예, 다소 좀 어렵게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 혹은 어떤 문제에서 어떻게 접근해라. 문제가 뭐 이렇게 어떤 식으로 배치되어 있을 때, 예, 뭐 다음에 뭐 보고 뭐 다음에 뭐 보고 하는 순서나 하여튼 문제 외적으로 혹은 단원, 그러니까 뭐 기본 개념보다는 좀 더 이제 숙달된 개념을 갖다가 연습하는 형태로. 그래서 1점이라도 더 맞기 전략. 그게 자꾸 길어지는데, 예. 요거예요, 요거. 고난이도 문제를 억지스럽게 풀어내기보다는 중저난이도 문제를 감점 없이 쓰는 게 유리해서 그래요. 얘네가. 그러니까 뭐 문제 하나 더 푼다? 현실적으로 힘들어요. 예, 일단은 뭐 대부분 다 만점으로 합격하는 게 아니고 90점대 이상에서 합격 컷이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한 문제 정도는 버려도 되거든요. 예, 결과적으로 이 문제가 어렵다라는 선에서는 포기해도 된다는 거예요. 거기는. 근데 자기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를 갖다가 그냥 쉽다고 대충대충 답안 작성해갖고 1, 2점 떨어지게 되면 거기서 이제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사실상 기하확통은 어렵지 않은 선에서 준비할 것. 그 다음에 그 외에 자기가 자신 있는 문제들이 감점 없이 답안 작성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얘네들은. 그래서 저희 이제 말 그대로 이제 9월 이후에 하게 되는 수업에서도 억지스럽게 옛날엔 그런 문제 많았거든요. 막 애들이 막 풀면 막 1시간 내에 합격되는 그런 문제보다는 좀 한두 포인트. 왜 최근에 이제 수능 트렌드도 막 세 가지 이상 섞는 거 좀 싫어하잖아요. 이번에 합격 컷도 막 그것 때문에 한 82점대에서 합격 컷이 1등급 컷. 지금 90점 정도로 올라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아마가 아니고 논술에서 이제 그런 기본적인 트렌드들이 이전부터 이제 한 2년 전부터 계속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타겟팅해서, 예, 애들한테 이제 마무리를 지어줄 겁니다. 파이널 강좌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아직 시간표가 안 나와 있는 부분인데, 수능 전형일이 16일입니다. 그리고 요 다음날 시험 보는 애들이 있어요. 되게 많아요. 첫날이. 서강, 경희, 건국. 경희는 요거 이제 그 의치학. 그 다음에 뭐 건국, 숙대. 나눠드린 자료에 거기 일정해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그냥 보기 편하시라고 모아놨어요. 그 다음에 요런 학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과기대. 요런 학교들. 그래서 사실 뭐 삼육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약수령 논술을 보니까 제가 얘기할 건 아닌데 9월부터 아마 해당 강좌가 있을 겁니다. 거기 약수령 대비하는 강좌가 있을 거고 <clears throat> 지금 2차 파이널이 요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내가 서강대를 본다 그러면은 파이널 강좌가 요날밖에 없어요. 네, 이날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서강, 건국, 요건 둘 다 보기 힘들 겁니다. 아마 시간상. 뭐 서강대 보고 숙대 보고 뭐 여기서 성대 보고 뭐 어디 또 한 군데 본다 이렇게 만약에 되게 보면은 대비할 수 있는 되게 힘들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학교들 기준으로 요런 데 수업이 깔립니다. 토요일에. 얘네들이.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나 정도 애들 이제 수능 부담 없는 선에서. 뭐 부담 간다 그러면 안 들으면 그만이고요. 예. 자기가 그래도 2차에서 좀 과감하게 도전하고 싶다. 뭐 이럴 때는 이제 요럴 때 많이, 요런 데 시간에 많이 깔아요. 저는 언제 많이 까냐 하면은 오전에 주로 까는 편입니다. 일요일 오전에. 그러니까 애들 공부하기 싫을 때. 네. 저기 애들 이렇게 집에서 뒹굴고 이렇게 핸드폰 보고 있으면 속 터지잖아요. 그럴 시간에 깔아드립니다, 제가. 네. 그래서 한 자라도 더 공부하고 갔다 와서 이제 애들 수능 집중할 수 있게끔 그런 시간에 가급적이면 난해한 시간 피해서 이렇게 봐요. 대개의 경우. 그래서 그 정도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간단하게만 말씀드렸고요. 질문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제가 설명을 잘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